아야, 불안하다. 쟤 불안하다, 많이. 이 담력시험에서 걸었던 길, 본 적이 있어. 오리엔테어링에서 왔던 낮일 때다. 하지만 나는 그 꿈속에서 걸었던 밤의 삼림의 공기를 전부 기억하고 있다. 다운 고양이님 어서오세요. 처음으로 수호와 가까이서 대화했던 길, 처음으로 이름을 불러주었던 길, 처음으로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던 길. 아, 잠깐만. 그 손으로 이렇게 그 벌레 딱 차렸을 때 그거 고양이의 스킬이라고 그러면 납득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옆에 분명 예쁜 샘이 있었어.
샘? 아, 그쪽에 있는 건 늪이야. 어둡고 탁한 물 때문에 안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지. 어, 그래? 검은 고양이의 늪이라는 저주받았다는 소문의 오컬트 스팟이야. 검은 고양이의 늪.
검은 고양이의 늪?
먼 옛날 이 주변에 폐쇄적이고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의 땅을 비옥하게 만들기 위해 의식이 그 늪에서 치러졌다고 해. 의식에는 항상 검은 고양이가 제물로 던져졌고 검은 고양이는 마력을 지녔다는 소문이 있었으니까. 오곡풍양, 무병식재, 액재기운. 각각에 나누어진 검은 고양이의 손, 발, 몸통, 머리, 왜? 그렇게 많은 검은 고양이가 이 늪에 던져졌던 역사를 토대로 검은 고양이의 늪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나 봐.
뭔가 검은 고양이를 좋아하는 나로서는 용서할 수 없는 이야기야.
그리고 늪 속에서 축적되는 검은 고양이의 인간을 향한 원한과 함께 커다란 저주의 힘이 사람을 이곳으로 끌어들이게 되었다 라던가. 그 몸을 던지면 어떤 소원이라도 이루어준다.
요나기 엄청 자세히 알고 있네.
<laughs> 나는 원래 이런 이야기를 좋아해서 그닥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자주 이야기하지 않지만
오컬트를 좋아한다니 의외다. 카짱, 그거 어쩌면 진짜일지도 몰라.
제 얼굴에 자꾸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게 불안해. 모처럼 담력시험이니까 분위기가 살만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아, 확실히 진짜라면 꽤 무섭겠네.
거짓말이라고 생각해?
그야 저주라고 해도.
정말 있었던 일일 수도 있어. 그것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에?
작년에 한 학년 선배들이 이 인간학교의 학생이 한 명 사라졌다는 소문이 있어.
학생이 사라져? 그런 얘기 학교에서 들은 적 없는데?
뭐, 확증이 없는 신기한 이야기니까. 학생 수만큼 준비한 식사나 비품이 첫날부터 문제없이 소화되고 있었는데 마지막 날이 되어서는 하나씩 남게 되었다. 그 외에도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을 터인 침구에도 사람이 있었던 흔적이 남아있다.
우와, 흔한 괴담 같아.
뭐, 실제로 사라진 학생은 한 명도 없어. 뭔가 착오가 있었던 게 아닐까 하는 이야기로 끝났던 것 같지만 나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부터 뭔가 기억에 안개가 끼는 듯한 뭔가가 머릿속에서 떠오를 듯한 감각이 들어서 뭔가 있다. 레스님 말대로 얘 뭔가 있다. 얘 100번 뭔가 있어. 혹시 다른 사라진 학생을 잊어버린 게 아닐까 하고.
그러네. 설마!
원래부터 검은 고양이의 늪의 전설을 알고 있었지만 아무리 해도 신경 쓰여서 나는 그 후에 혼자서 이곳에 찾아왔어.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검은 고양이 늪 근처에서 어떤 것을 발견했어. 어떤 것?
어떤 것?
이 메모지야. 수오! 수오 나츠키님. 인간학교에서 향하는 곳의 깊은 숲속에 존재하는 검은 고양이 늪. 그 몸을 던지는 것으로 어떤 소원이도 이루어진다는 마법의 힘이 당신을 제물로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어? 스오 나츠키님?
스오, 나츠키. 그 이름은...
검은 고양이 늪의 옆에서 이런 내용의 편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이름의 주인은 여기에 데려온 느낌이 들지 않아? 조사해봤는데 이 땅을 인간 학교의 합숙소로 사용하고 있는 건 최근 몇 년간 우리 학교뿐이야. 하지만 그런 이름의 학생은 졸업생을 합쳐 없나 보구나. 단순한 장난인지 아니면 정말로 사라져버린 존재인지.
스오, 나츠키. 스오... 저기, 이 이야기 좀 더 자세히!
어? 잠깐, 설마 진짜로?
검은 고양이?
쿠로모리가 합숙소 근처에서 놀아주던 고양이 아니야?
왜 이런 곳에
그 수호를 카는 어떻게 하는 거지? 그니까, 어? 잠깐만. 어? <laughs> 검은 고양이인가?
저 검은 고양이 왠지.
현재 산림에서 담력시험을 하고 있는 학생 여러분들께 알립니다.
갑자기 왜지?
산림 근처에서 수상한 인물의 목격 정보가 있어 지금부터 담력시험은 긴급 중지됩니다. 각자 파트너와 신속히 입구까지 돌아가 주십시오. 그 치안이 잡혔구나. 어래? 잠깐, 그럼 그 꿈은 현실, 어래? 어느 정도까지가 현실인 거지?
치안 또 꿈하고 똑같아.
치안인가? 그거 위험하겠네. 우리도 돌아가자. 이야기는 나중에 해줄게. 어허라, 이거 점점 내용이 재밌어져 가는데요?
이런 산속에서 치안이라니 싫다.
여중생을 노리는 변태잖아, 어차피. 아, 방에서 대기하는 거 지루해. 누군가 피해받은 사람이 있는 거야?
아까 들은 이야기인데 산속에서 그 치안이 검은 고양이에게 습격받아서 소란 피우던 걸 담력 시험 중이던 애가 발견해서.
어머! <laughs> 그래서 신고당했다는 거야? 그게 뭐야, 바보 같아! 무슨 일이 생기기 전에 발견돼서 잘 됐잖아. 뭐 덕분에 담력시험도 캠프파이어도 중지되어버렸지만. 잠깐 스토리 알려드리자면요. 이 여자애는 이제 담력시험에서 이 반의 인기남이라는 수호라는 남자아이랑 파트너를 맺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이제 보셨을지 모르지만 그 미션지 있잖아요. 뭐 머리를 쓰담쓰다 뭐 그런 미션지를 만들어서 수호랑 같이 갔어요. 그래가지고 미션을 여러 가지 해결하면서, 그러니까 껴안기 뭐 등등 다양한 자기가 자기 사심을 채우는 미션지들을 이제 수행하면서 끝까지 왔는데 알고 보니 그게 꿈이었다는 거야. 그러고 꿈을 꿔보니까 수호라는 남자애는 우리 학교 우리 반에 없어. 그러고 보니까 아직 담력 시험이 시작하기 전이래요. 그래서 어라 잠깐만 이건 젠장 꿈이야? 이랬는데 아무리 봐도 겹치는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저 요나기라는 남자애는 지금 처음 보는데 담력 시험하면서. 그래가지고 지금 혼란스러워요.
검은 고양이인가?
그래, 카짱 뭔가 걸리지?
아깝네, 쿠로모리. 뭐가?
얘 지금 연하기에 관심도 없어야.
담력시험 말이야. 기껏 찬스였는데.
걱정 마. 관심 1도 없었어, 나 걔한테. <laughs> 아, 굳이 관심 있다고 하면 걔가 했던 말에는 관심 있었어. 그 검은 고양이에 대한 이야기.
딱히 아무 일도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 결국 요나기에게는 아무것도 안 했구나. 랄까 이쪽도 딱히 관심이 없었다니까.
너처럼 이쁘고 귀여운 애라면 그와 대현영이겠지만 나라고. 신고당할 게 뻔하다고 아무 일도 없었어.
뭐야 그게? 그보다 그걸 자기 입으로 말했어. 우리 카짱 괴롭히지 마! 카짱! 난 카짱 편이거든? 여기 있는 시청자분들은 카짱 편이거든? 건드리지 마라.
애초에 내 취향은 좀 더 쿨하고 그림자를 머금은 듯한 고독한 블랙 히어로거든? 뭐 상상 속의 남자친구지만 들어볼래? 사실 오늘 엄청 위험한 꿈을 꿨거든.
잠깐, 뭔가 얘기하려고 하는데?
아하하, 뭐야, 쿠로모리도 재밌는 면이 있잖아.
친구 B랑은 친구 될 수 있을 것 같아. 정말이지. 연하기와 아무 일도 없었으면, 자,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자.
뭐야, 저조해하고 있었던 거잖아. 사실은 그렇게 자기 목 조르고 있는 거 일해버린 거 후회하고 있었지, 바보.
시끄러워. 그 이상 말하면 화낼 거야?
어머, 무서워. 쿠로모리 도와줘.
친구 B를 중심으로 좀 친해지면은 친해질 수 있으려나? <laughs> 아무도 날 이해하지 못한다던가, 리얼충과는 사는 세계가 다르다던가, 나를 깔본다든가, 바보 취급한다든가. 쓸데없이 강한 척하고 도발하고 그렇게 해서 의미 없는 벽을 만들고 정말로 사람을 깔보고 있었던 건 나였다. 근데 뭐 저애도 좋아하는 남자애가 자기를 안 보니까 이게 뭐 불안한 마음에 이제 그런 거겠지. 뭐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야. 저 나이 때 연애면 얼마나 중요하겠어. 그 꿈속에서 솔직했던 나. 사실은 계속 받아들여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끌려다녀도 질려버려도 나를 봐줬으면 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을까? 그보다 요나기가 말했던 검은 고양이 늪의 전설, 그리고 그 수호의 이름이 적힌 편지.
그러나 방법이 잘못됐을 뿐. 그쵸, 방법은 잘못됐죠, 물론. 그렇게 해선 안 됐지.
내가 꿈꿈에 나왔던 스오와 관계가 없다고는 볼 수 없어.
아우, 야, 말도 안 되지. 이게 관계가 없다는 건.
역시 신경쓰여. 요나기에게 이야기를 들으러 가자.
이야기 들으러 가자. 이 인간 학교에 와서 만난 검은 고양이. 단순한 검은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다가가서 귀여워했었을 뿐인데 길고양인데도 얌전하고 사람을 좋아한다는 인상을 받았다. 조금 전 담력시험의 산속에서 나와 요나기의 앞에 한순간 그 고양이가 나타났을 때 지금까지 느껴본 적이 없는 묘한 감각이 가슴을 울렸다. 그 고양이는 스오와 관계가 있는 걸까? 서잖아. 어? 뭐지? 효과로 그 애를 걔 가능했어. 효과?
어? 통로 뒤쪽에서 이야기 소리가 들려.
하지만 그 애는 아마 기억하고 있을 거야. 어? 기억?
이 목소리는 요나기?
요나기? 뭐지? 어?
요나기!
어? 아, 쿠로모리. 아깐 고마웠어. 치아는 무사히 잡았다는 모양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지금 같이 있는 검은 고양이 얘!
그래, 그보다 대체 누구랑 이야기를...
잠깐만!
또 저 검은 고양이 나를 보고 도망치듯이 어째서?
그 검은 고양이가 신경 쓰여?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말을 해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이 이상한 일이 머릿속에서 계속 빙글빙글 돌아.
그래. 그 대답은 그 검은 고양이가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네. 잠깐만, 설마! 카짱을 이용해서 스오를 되찾으려고 하고 있는 앤가?
요나기도 뭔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아까 담력시험 때 말했던 것도.
나는, 뭐 그래도 지금은 내 차례가 아니니까. 그는 분명 검은 고양이 늪으로 향했다고. 네가 잊어버리지 않은 상대가 소우 나츠키라면 쫓아가는 게 좋을 거야. 어? <laughs> 오늘 밤의 기적에 감사해. 그리고 운명의 시간까지 두 사람의 이야기를 즐기도록 할게. 그냥 얘는 오컬트적인 이야기를 좋아하는 남자일 뿐인가? <laughs> 갑자기 그런 느낌도 들고.
잠깐, 잠깐, 스오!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지만 요나기의 말대로 그 검은 고양이를 쫓아가면 모든 걸 알 수 있어. 그런 기분이 들었다. 분명 이쪽이었지. 치아는 무사히 잡혔다고 했지만 경찰도 수색이 끝났는지 주변은 조용해져 있었다. 꿈속의 일을 떠올린다. 수호와 이 숲을 걷고 치안을 만났다. 달라진 것은 내가 빠졌던 그 샘뿐이었다. 검은 고양이 늪. 요나기가 보여준 메모에는 그 몸을 던지는 것으로 어떤 소원이든 이루어준다고 적혀 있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만화나 소설에나 나올 법한 설정이다. 그 고양이의 늪에 불려간 것은 스오 나츠키. 그리고 그 메모대로 몸을 던진 결과가 그 검은 고양이의 모습인 건 아닐까. 그렇다고 해도 난 대체 무슨 상관이야?
카요도 알고 보니 스오를 알고 있었다든가? 근데 잊고 있다든가?
스오!
너, 어떻게...
역시 스오구나.
왜 나를 기억하고 있지? 네 미래는 전부 지워졌을 텐데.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스오는 사실은 나와 같은 인간이고 담력 시험을 했던 그 스오가 아닌 거야?
그건 네가 바랐던 공상의 세계야. 진짜 나는 스오 나츠키는 이제 이 세계에 존재하지 않아. 저주받은 검은 고양이의 모습으로 이 땅 인간학교로 이곳에 찾아온 너와 처음으로 만났어. 그리고 원래 너는 오늘 여기서 비극을 맞아야 했어. 에?
뭐?
요나기 아키라에게 검은 고양이의 늪에 대한 얘기를 들었지. 여긴 정말로 그것이 이루어지는 장소야.
그러네. 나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는 이 담력 시험 날 밤, 원래는 요나기 아키라와 함께 보내고 친밀한 관계를 아! 원래 이거를 하려고 했던 건 요나기한테 하려고 했었던 게 맞구나, 그럼.
내가 그 요나기랑?
그리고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여학생은 밤중에 산속으로 끌려나가 매도당한 뒤 그대로 버려졌어.
밤바람이 불어와 어둠 속에서 나무가 술렁인다. 희미한 달빛을 받으며 여러 여학생에게 둘러싼 소녀는 긴 앞머리로 얼굴을 가리고 고개를 숙였다.
이치 쿠로모리 담력시험에서 돌아왔을 때 요나기와 손잡고 있었지? 그 뒤 캠프파이어를 할 때에도 둘이서 사라져서 어디서 뭘 한 거야?
정직하게 말해. 대체 어떻게 해서 요나기를 넘어오게 한 거야? 계속해서 매도당하던 소녀는 귀찮은 듯이 한숨을 쉬었다.
딱히 너희들이 하라고 했던 미션을 그대로 실행했을 뿐이야.
아, 저땐 진짜로 했구나. 웃기지 마. 너 같은 게 요나기의 상대가 될 리가 없잖아.
뭐라고 해도 이건 사실이야. 심한 질투는 꼴사나워.
사라져. 두 번 다시 얼굴 내밀지 마! 어깨가 세게 밀쳐진 소녀는 등 뒤에 나무에 부딪혀 그대로 허리를 삐었다. 여학생들은 그대로 그를 노려본 뒤 짜증 섞인 말을 뱉으며 바로 떠나갔다.
<laughs> 엄청난 얼굴. 바보 같아.
너는 그 뒤로 합숙소에 돌아가려 하지 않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그저 그 어두운 산속을 망령처럼 떠돌아다녔어. 그래서 내가 무심코 말을 걸어버렸어. 어쩐지 내버려둘 수 없었으니까.
그 검은 고양이의 모습으로?
그래. 너는 뭘 놀라면서도 바로 받아들였지만. 바람이 멎고 조용해진 산속을 걷는다. 어둠 속에서 물이 튀는 소리가 들렸다. 산림 속에 있었던 늪 부근에서 소녀는 발길을 멈춘다. 여긴 위험해. 빨리 숙소로 돌아가라. 갑자기 등 뒤에서 들려온 말소리에 소녀는 뒤돌아본다. 눈앞에는 검은 고양이의 모습이 있었고 눈을 마주쳤다.
지금 네가 나한테 말을 건 거야?
그래. 이런 심야에다가 왠지 기분 나쁜 산속이야. 괴물 고양이가 있어도 신기할 거 없잖아.
합숙소 근처에 있었던 고양이네. 내가 끈질기게 신경 써서 기억해준 거야?
소녀는 조금 기쁜 듯한 표정이 되었다. 너 내가 무섭지 않은 거냐?
왜? 고양이가 말하고 있다니 이상 없을 감동을 느끼고 있지. 있지, 이름이 뭐야?
느긋한 질문에 검은 고양이는 한순간 조용해졌지만 조용히 입을 열었다.
스오 나츠키. 이때 이름 알려줬구나.
스오, 그 눈동자 색이 딱 맞네. 스오 나츠키. 마치 인간 같은 이름이야.
스오? 스오가 색깔인가?
그 모습은 사실 저주에 걸려있는 건고 사실은 초절정 미소년이라든가 그런 거지?
뭔가 어느 정도 맞춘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 바보 아니야? 소녀는 검은 고양이에게 다가가 웅크리고 머리를 쓰다듬었다.
흔히 있는 옛날 이야기 같아서 좋잖아. 저주를 풀려면 이렇게 소녀의 키스를.
그만둬! 애초에 너 그런 거 할 사람들 따로 있잖아! 아, 저거 혹시 고양이 발로 얼굴 밀어내고 있는 걸까? 귀엽겠다. 누구?
누구?
담력 시험에서 같이 있었던 녀석 말이야. 아까도 그것 때문에 얽혀 있었던 거 아니야? 소녀는 좀 전의 일을 기억해내고 일순간 표정이 어두워졌다. 눈을 돌려 그곳에 주저앉아 늪의 수면을 바라보며 다시 입을 열었다.
어떻게 아키라와 나 사이의 일을 알고 있는 거야? 혹시 계속 보고 있었어?
아, 계속 보고 있었던 건 아니야. 그냥 담력 시험 때는 즐거워 보여서.
그렇구나. 걔는 조금 이상하지만 재미있고 좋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건 틀렸어.
갑자기 소녀의 표정이 굳었다.
시시한 체제를 뒤집어보자는 허세와 호기심으로 멋대로 행동했어. 하지만 결국 누구도 행복해지지 못했어.
아마 성씨의 의미가 검붉은색으로 검붉은색으로 해석이 가능해요. 그래서. 무슨 뜻이야?
이제 됐어. 지나간 일을 다시 바꿀 수 없고 나에게는 좋은 공부가 되었다고 납득하고 있어.
뭐야 그게. 전혀 납득하지 않았잖아. 그렇게 무리해서 멀쩡한 척하는 주제에.
하지만 그 외에 다른 방법 있어? 후회해도 다시 되돌리는 건 할 수 없어. 반성하고 다음에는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야. 그거밖에 없잖아.
아, 그 말대로네. 하지만 그게 스스로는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실제로는 안 되는 경우도 있어.
이어서 검은 고양이가 무언가를 말하려고 했던 순간 뒤에서 풀숲이 흔들리는 소리와 동시에 누군가가 나타났다. 어? 어라? 이런 시간에 이런 곳에서 여자애가 혼자 있으면 위험하다고. 어라? 누구야? 아! 에? 아무리 봐도 수상한 기분 나쁜 남자. 검은 고양이와 소녀는 그 남자를 본과 동시에 경계했다. 실제로 만났었구나! 검은 고양이가 소녀의 앞에 서서 남자를 위협했다. 우와, 이게 뭐야, 고양인가? 방해되네. 남자는 주저앉고 검은 고양이를 걷어쳤다. 순간 피했지만 그 탓에 소녀의 앞이 텅 비어버렸다.
쏘!
야! 곰펀치! 와! 남자가 소녀의 팔을 잡아 끌었다.
그만둬! 놔!
소녀가 몸을 크게 흔들며 저항하자 순간 남자가 손을 놓은 반동으로 기세 좋게 발이 미끄러졌다. 시야가 위아래로 흔들린다. 쓰러지려던 등 뒤에 늪의 수면이 다가서 있었다. 가라앉는다. 한순간에 소녀는 물속에서 모습을 감췄다. 검은 고양이가 소녀를 쫓는 듯 늪에 뛰어들었다. 마지막으로 소녀가 들은 것은 검은 고양이가 필사적으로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였다.